건율, 바이크 초이카, 헬로 카봇, 터닝 메카드, 메카드볼, 집사리.
있었지.
이때 아빠가 반짝반짝했잖아.
오, 빙글빙글.
그치? 아빠 메카드볼은 어디 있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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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풀. 왠지 기운이 느껴지는데.
터닝 메카드.
아빠, 여기 있는 느낌이 와.
어? 음. 이쪽은 카봇.
느낌이 생겼어. 조금 조금 있어. 느낌이 오는데 왜 안 보이지? 메카드볼 뭐 있는 거야? 아까 한번 보여줘봐. 안아줘. 아까 한번 꺼내줘. 그러니까 아칸이 너무 작다니까.
파키라가 마음에 들지 않아?
아빠가 어, 그거 어때?
뭐?
같이 하나씩 사는 거 어때?
안 되지, 그거. 치.
아빠 거 하나, 내 거 하나 사.
그건 안 된다니까.
응, 어쩌지?
음, 하나만.
어쩌지? 그게 살 되나?
어서 어느 것을 고를까요?
응.
해.
아빠가 해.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딩동댕, 동댕.
나 어느 걸 고를까 알아맞혀보세요. 땡, 땡, 난 젠더 어떡하지? 파키라!
어.
어, 어, 어떤 파업이야?
왜 아칸으로 바꾸는 거야?
아칸이 더 좋아.
음.
아, 아칸.
아까 아까 부서졌고.
알았어, 살살.
안 돼! 그냥 내려놔. 건율티비 지금 안녕. 오늘 아칸을 가져왔어. 팝잇이랑 또 팝잇 강아지. 엄마 이것 봐봐.
그래.
강아지 인형이. 다음 것도 뜯어볼게요. 마지막 하나. 그래서 끝이 났습니다. 아, 아칸은 차영훈의 메카니멀. 아칸. 아칸이. 일단 게임 방식은 자, ready go!
배틀판을 펼쳐야지.
아참, 깜빡했. 소리 변신 칭.
그 다음에 스토퍼를 가운데다가 두는 거 아니야?
일 번 얼굴을 접어준다. 이 번 문턱을 접어준다. 삼 번 앞을 접어준다. 사 번 주먹을 접어준다. 이것 봐봐. 아빠, 어떤 상대방 할 거야?
아빠는 패탕.
난 메카니멀의 전설 아칸. 자, 전설.
메카니멀의 뭐라고?
메카드볼의 전설.
메카니멀의 영웅은 에반이지.
그리고 메카드볼의 영웅은 아칸. 난 아칸으로 대결 요청한다.
나는 패탕으로 도전을 받아주겠어.
쓰리, 투, 원, 고! 뭐? 쓰리, 투, 원, 고!
어? 아, 졌어. 건율이가 이긴 거야, 이렇게 되면?
응, 가슴탁에 메카드볼이 이렇게 들어갔죠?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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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접고, 접고. 자, 쓰리, 투, 원, 고!
두 번, 고!
내가 이겼는데?
아니지, 이건 비긴 거지.
내가 살짝 메카드볼 부딪히고 떨어졌잖아.
그래도 둘 다 캐치 못했으니까 비긴 거야.
완성.
음, 대결이다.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뭐야?
아, 이겼다.
쓰리, 투, 원, 고!
두 번. 아,
캐치는 내가 했지롱.
이게 아칸이 어렵네.
응, 내가 할게 줘. 내가 하는 법 알아. 아빠도 그렇게 해서 테마가 어떻게 되려고 그래.
테이머가 아니라 세터지.
왜 그렇게 못하면서 세터가 달라고 그래. 내가 진짜 말.
그봐, 파키라 사자 그랬잖아.
아니야, 별이가 파키라 조립하다가 자꾸 펼쳐져가 자꾸 펼쳐져가지고 이맹본도 못하고 해. 그냥 빨리 끝냈거든, 영상을.
파키라가 더 어려운가?
내가 그 영상 또 이거 산 거라고. Ready go! 아빠, 혹시 속성 같은, 그러면 이 색깔 뭐야?
왜? 어, 이건 속성이 없어.
미러 같은 레디미러 이런 얘는 없어?
얘는 없어. 음.
잠깐만, 수상한데?
메카니멀 고! 여기 있잖아.
어, 이, 있네. 그럼 이건 블랙미러인가? 블랙.
이건 블룰. 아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차영우?
응. 어, 그런데 그 도깨비단이 이제 블루홀로 바뀌었어.
카드볼에 도깨비단이 있어?
얼굴은 좀 다르게. 키라니 도깨비단 단매들이 아칸한테 에너지를 줘서 민트색 머리를 가지고 있는 그 소녀를, 셀라를 그 구슬들로 물리쳤거든. 메카드볼에서는 카드로 싸우지 않고 구슬로 싸워. 다 들었지? 건율티비 친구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